자, 네.
어, 증정.
아, 이름이 보이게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 이렇게 수상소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누나?
<laughs> 이 김치인 거지?
어, 지금 우리가 담근 거야.
음, 좋아, 너무 맛있었어. 감사합니다.
누나 고기 가져가실래요? 이거 기준이 형이 사온 건데.
어, 그 제가 먹어도 돼요?
토마호크 있고.
고기 새 거예요, 새 거.
되게 되게 좋아.
얘, 얘, 얘 너무 맛있었어.
어?
이거, 얘, 얘죠? 이거, 이거 맛있어.
어, 얘 토마호크 하나 더 있어.
있어.
지아 누나 이거 상품 오늘.
참, 와.
자, 소고기 세트.
<laughs> 소고기 세트.
누나 수육도 좀 줘. 와, 이게 더 맛있겠다.
아, 맞아.
어.
<laughs>
됐다.
맞아. 수육 자르다 말고.
종훈아,
네.
이것도 좀 누나 가져가면.
그럴까요?
어.
아니, 아니야, 지금 됐어. 김치 있잖아.
아니야, 이거 먹을래요.
아, 저것도 줘?
네.
물도.
뭐, 먹을래. 너무 맛있었어.
약간 명절에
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감미롭게 형. <laughs>
명절에 지금. 약간 명절에
어, 명절 내 말이. <laughs> 명절에.
명절에 지금 서울에서 성공한 <laughs> 딸이 와서.
아니, 아니 이렇게 이렇게 사남매인데 <laughs> 제일 성공한 혹은 누나 아니면 동생이고 나한테 누나고 누나 누나 <laughs> 이거 가져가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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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까 돼지 잡아가지고 우리가 이거 삶았다고.
어.
<laughs>
그다음 이런 거 알지? 형은 또 맞선배한테 꽉 났다!
안 됐어.
<laughs> 이런 거 알지?
아이, 누나가 좀 데리고 와. 도시 남자.
어.
도시 남자래. 어, 도시 여자지.
도시 여자.
도시 여자.
아, 웃겨. 누나가 돈 붙여줄게.
<laughs> 돈 붙여줄게.
서로 아 누나 이거 아까 내가 숨겨놓은 그 음식 태규 형이 다 먹었다고.
아니라고, 이 멍청아!
와, 여기 다 먹었잖아.
막 이거 알지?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이 새끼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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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아, 웃겨. 아, 아, 알지? 꼭 동생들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. 어.
너무 정형화된 연기하지 말자. <laughs> 너무 정형화된 연기하지 말자.
아, 아, 웃겨. 아.
우리 사진도 하나 좀 찍자.
그래, 맞아.
아 그래, 사진.
우리 사진 좀 찍자.
어. 저 현판을 사이에 두고.
잠깐. 누나 가운데.
아, 그래. 싸우지들 말고.
<laughs> 누나 가지마.
누나 종훈이 바지에 오줌 쌌다. <laughs>
내가 이러지 말랬잖아.
아이고 정말 이, 이 정형화된 연기들.
야, 이거 재밌는데 이거? 이거, 이거 아, 지아 누나랑 우리가 꽁트가 잘 맞는 것 같아요.
재밌는데? 어, 개그 코드가 잘 맞아.
그쵸?
네, 잘했어. 나 되게 마음이 가기 싫다 왠지.
가지 마.
감동 감동.
안녕. 잘 있어요.
<laughs>
들어가세요 누나.
어, 잘 먹을게.
감사합니다 누나. 네, 들어가세요.
아, 가. 그래도 누나가 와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 반가웠어요 진짜.
응, 진짜.